일단은 서버를 바꿔봤습니다. 이게 서버를 바꾸면은 그 VPN을 안 쓰면 좋겠는데 아직까지 VPN을 안 쓰면은 게임 자체를 못하니까 그게 좀 웃기긴 해. 방금 잘못 들었냐? 우측에 빌라임 소리 들린 거 아니야 지금? 좌측에도 하나 있고. 잠깐만, 이거는 밑에 통해서 가고 싶은데 이러면?
빨리 퀴즈.
사람이거든요. 소리 듣고 올 정도의 플레이어는 아닌 것 같은데. 소리 듣고 올 거였으면 진작에 왔을 것 같거든요. 좀 도박해서 한 건데 위로 올라갔고. 얘도 바꾸는 게 나은데 이러면. 그죠? 오피스를 들어가 보긴 해야겠는데 이거는? 위에 문이 열려있을까 안 열려있을까? 아, 있는 건 알았는데. 아, 이거 오피스 킬 때문에. 아, 애들 좀 그렇다. 오히려 여기가 사람이 오피스 쪽에 많긴 한데 운이 좀 안 좋았다. 그죠? 잘하는 애는 아니에요. 피라냐에 뒤통수 맞았네. 이게 좀, 아깝다 싶은 생각만 드네. 이거 타길라만 아니었으면은 오피스 가장 먼저 달려갈 수 있는 그거였는데. 나 왜 그리고 60 고정이냐?
이거 뒤에 사람 있는 것 같은데 그냥 바로 오피스 뜁시다. 핵이네. 외겜 펠링. 그래. 사실 근데 진짜 나는 이 게임을 믿고 싶은 거긴 해요. 왜냐면은 83일 동안 3700시간을 했어. KD는 뭐 관리 딱히 안 했을 거라 믿고 15예요. 타길라, 뭐 셔터맨, 뭐 한 맵에서 7kill, 뭐 등대지기 이러고 다 했어. 근데 얘가 핵이면 난 너무 슬플 것 같아. 카파도 떴는데. 계속 죽기만 하는데 모르겠다. <laughs> 이게 오피스를 가본 적도 없어가지고 모르겠네 진짜. 또? 타길라 뭐 100% 스폰 이벤트냐? 아, 오피스 싸우잖아. 아, 진짜. 그럼 오피스 못 가잖아. 아, 나 진짜 게임 왜 이러냐? 아니, 스폰에서 갈라 그러면 바로 앞에 타길라 있고, 바로 앞에 타길라 있고, 바로 앞에 타길라 있고, 뭐 어떻게 게임을 해? 민성이? 민성이는 아닌 것 같긴 해. <laughs> 민성이 열심히 해. <laughs> 지금 오피스 퀘인데 오피스에서 계속 정반대 스폰 주고 가는 길에 타길라 주고 어떻게 게임을 하냐 이러면. 사람들이 <clears throat> 오피스 근처까지만 오고 오피스를 안 와. 그게 좀 Scav, 저거 그냥 일반 scav 사운드지?
Just die already!
또 지게방 쪽에서 싸움 끝난 거 아니야 이러면? 왼쪽 계속 아파하긴 하는데 1층으로 통해서 그냥 뚫어봅시다 이거.
뭐야?
Son of a...
야, 이거 지금 내가 내는 소리야? 뭐야? 얘 사람 아니잖아. 사운드가 날 수가 없는 곳에서 PMC 사운드가 나는데? 저 PMC 아니잖아. 아니, 이러면은 게임을 어떻게 하냐? 아니, 뭐 이래. 저거 유세가 아파할 때 내는 소리 아니야? 갑자기 왜 렉도 이렇게 걸리냐? 야, 저것도 아니야? 하늘다리 좀 넣어주지. 이것도 잡았자 의미가 없는 거잖아, 그러면. 안 잡을 수도 없는데? 한 명은 지금 탈출구로 뛰었는데요? 돈 그라놨다? 아, 먹고 쬐네. 잠깐만요. 이거를 얘를 버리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. 아, 봤는데 애들이 오피스에 안 들어오는데? 대체 어디 서버가 오피스에 들어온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? 아, 근데 방금 판 아깝다. <clears throat> 이게 뒤에 scav까지 있어가지고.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근데 지금 생각을 해보면은 그냥 한번 1층 그냥 그 안으로 빠졌어야 됐다. 그게 맞는 것 같아요. 1층 안으로 들어가서 다른 각을 봤어야 된. 하늘다리 바로 온다. 바로 오는 게 타길라였네요. 이번 판도 죽으면은 그냥 내가 못하는 거다, 내가 집중력이 떨어졌다 이러고 그냥 자러 갈게요. 라고 말하자마자 최악 스폰이네. 나 가는 길에 타길라 만날 것 같아요. 반대편에 맨몸이었던 애 있었던 것 같은데? 지게방 2명. 이번 지게방 쪽 측에 사람이 있는데? 타길라 보러 왔니? 이거 이거
Левый коронный, правый похоронный.
ESP 아닌가? 맞네, ESP. 제 위치 보고 정확히 맵 구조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나 잡으려고 수류탄 존나 깐 거야. 아, 얘는 숨기지도 않을걸? 이거 봐. 그만할게요. 뭐 일단. 아니 근데 확실히 지금 평소에, 그러니까 쉬는 날 아니면 게임을 절대 못하는 시간이거든요. 근데 이 시간이 진짜 이 서버도 그렇고 사람이 잘 잡힌다. 할만한데 나한테 보이는 자리네. 타길라 잡고 있는데? 밑에 있는 타길라를.
여기 있거든요 지금. 이따가 오면 잡는 걸로 생각을 하고 지금은 그냥 위로 올라갈게요. 오피스. 방금 소리 오피스 소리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. 나 진짜 타길라 왜 이렇게 많이 만나 근데? 거의 한 90%야 지금. 얘 이제 힐하러 가지 않나 이러면?
Иди сюда и дерись!
아이씨. 이게 이득이다 그죠? 이렇게 해서 얘 다 버리고 이렇게 하고 이게 이득이다.
Да вот, вот он! Этого походу.
야 아니! 자 갑시다. 또 타길라다. 와 이걸 못 잡았다고? 맞네 SVT. 야 등대지기 만났고 술 마시고 하는 거, 지라치 15번 잡는 거, 킬라 15번 잡는 거. 아 그래. 야 진짜 너무한다. 야, 아까 걔잖아. 그만 좀 만나자.
우측에 타길라. 니 지금 내부로 들어와 있어 주는 거니? 그럼 내가 들어가 줄게. What? 잠깐만요. 아, 그래. 숨기지 않는 친구구나. 심하다. <laughs> 방금 한 번에 안 죽은 게 운이 좋은 거였네.